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 <laughs>
선생님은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이 되게 무수히들 많이들 오시잖아요.
예, 예.
근데 이게 아무래도 상담 오시는 분들이 한 분야에만 계신 게 아니고 다양한 직장을 가지고 계시면서도 또 다양한 종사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, 이 상담 오시는 분들의 이 직업 특성상 이분들 상담할 때 요런 직업에는 요런 게 있고 요런 직업에는 요런 게 있고 특징이 또 있다고 하셔가지고.
그렇죠. 네. 네네. 어, 정말 참 엄청난 참 수많은 우리가 상담을 많이 합니다.
네.
또한 참 먼 곳에 있는 방문점사도 저희들이 굉장히 많이 봅니다.
음.
<clears throat> 정말 많고 많은 직업이 있지 않습니까? 그죠?
그쵸.
근데 이 직업은 그 사람 사주의 어떤 몫에 따라서 직업이 참 크게 천차만별로 많더라고요.
네. 네.
그 정말 참 내 장사 내 사업 하시는 분들, 뭐 또 뭐 나랏밥을 먹는다, 뭐 또 뭐 영업을 한다, 또 뭐 손재주로 먹고 산다, 뭐 어떤 경우에는 뭐 하는 일에 있어 막 참 시끄러운 소리가 이렇게 좀 주변에 좀 많이 나네요.
그쵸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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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그리고 이제 뭐 배를 타러 가시는 분 같으면은 아 정말 이게 뭐 뭔가를 타고 다니면서 옆에 이렇게 물이 좀 많이 이렇게 보입니다. 이런 경우가 우리가, 어, 우리가 이제 이 신제자다 보니 이 영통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소리들이 참 많거든요.
음. 네. 네네네.
그래서 사주의 어떤 자신 사주의 어떤 그런 것들을 어, 정말 참 좋은 사주인데도 불구하고 또 이제 그 못 찾아 먹는 그런 경우도 참 많습니다.
네. 음, 본인 직업에 타고난 그런 것들을.
예, 예.
음.
그래서 어떤 경우에 이제 우리가 상담을 하면서 본인의 사주와 아주 엉뚱한 경우에 어, 정말 전혀 못 찾아 먹고 있네요.
네. 음. 네.
참 조상공덕이나 시주공덕에 따라서 뭐 물론 본인의 노력과 더불어서 이제 어떤 우리가 직업을 이렇게 살고 있는데 정말 그 직업에 있어서 만족하는 것도 있고 어떤 경우에 참 즐겁게 가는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가는지, 어떤 경우에는 참 뭐 참 좋, 우리가 보통 참 선망의 그런 직종이다 생각하는데도 우리가 상담을 하면서는 참 억지로 정말 시간만 보낸다는 그런 분도 이제 우리가 참 많이 봅니다.
네. 그쵸. 네. 음. 네. 네네. 음.
내 장사 내 사업을 하더라도 어쩐지 좀 물이 흐르듯이 설렁설렁 설렁 넘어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.
그럼요.
그죠?
그럼요.
그 지금 이제 참 직업에는 귀천이 없습니다.
네.
이렇게 각박한 세상에.
정말 우리가 참 어떠한 직종에 있더라도 인간의 존엄성을 잃지 않도록 이 세상 어떤 나의 몫을 다하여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한, 한 인격의 어떤 인간으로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, 부모가 계시다면 어린 자녀분들을 위해서 그 사주에 맞게끔 직업의 특성에 맞게끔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어, 빌고 닦아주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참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어, 네네네. 너무 좋습니다. 선생님 이렇게 직업 관련 얘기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사람의 인생 살아가는 이야기를 또 선생님이 또 좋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이야기를 듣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개개인마다 분명히 성향은 틀리고 직업도 다들 틀리지만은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가 또 중요하다는 또 이런 되게 따뜻한 이야기가 전해지는 것 같으세요.
네네.
그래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다들 힘내시라고 또 한 말씀 해주세요.
네. 네, 정말 지금처럼 정말 코로나 시국도 이제 지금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고, 지금 정말 제이의 아이엠에프처럼 지금 뭐 금융의 어떤 위기가 되었던 대출 어떤 여러 관련을 통해서 정말 내 장사 내 사업 하시는 분들 참 힘이 드는데 항상 이렇게 참 힘들지만은 않습니다.
네.
또 좋은 어떤 시기가 오기 때문에 힘들지만 정말 희망을 잃지 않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 주시기를 정말 기원드립니다.
네.
네. 감사합니다.